네, 안녕하세요. 미스코리아 후보자 박세아입니다. 모발 관리 혹시 어떻게들 하고 계신가요? 저는 평소에 집에서 홈 케어로 하려고 되게 노력하는데요. 집에서 두피를 관리하려면 보통 이제 뭐 트리트먼트를 사용하신다던가 아니면 뭐 린스 헤어팩 뭐 이런 식으로 모발 관리를 하고 계시잖아요. 이제 어느 정도 관리는 되겠지만 이제 모발에 집중적인 영향이 되는 거는 공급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요, 에브리톡톡이라는 모발 관리하는 제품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제 두피 scaler와 그리고 헤어토닉 두 가지 상품을 준비를 했어요. 헤어 토닉이라는 이 제품으로 모발에 집중적인 수분 공급이랑 이제 헤어를 집중적으로 관리하는 이 삼 단계를 하고요. 이 두피 scaler로 마지막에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되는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요거는 이제 제품을 사용하시다가 집에서 이제 마사지 가볍게 하시라고 요 제품까지 같이 이제 보내드리니까 탈모 증상이 완화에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모발에 수분을 공급을 해서 요 모발 뿌리가 이렇게 살아나는 것을 볼 수 있을 거예요. 요거를 사용을 언제 하면 좋냐? 밤에 모근 활동이 제일 활발할 때예요. 그럴 때 이제 씻고 나와서 딱 삼십 초만, EVERYTOKTOK 삼십 초만 이제 요 EVERYTOKTOK 헤어토닉을 이렇게 실리콘이랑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제품이 실리콘으로 되어 있고 말랑말랑해서 딱딱하지 않아요. 다치지도 않고요. 이렇게 가볍게 이제 두피에 톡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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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삼십 초만 뿌려주시면 얘가 나와요. 이렇게 손으로 가볍게 마사지를 해주신다든지 아니면 요 제품 요거를 이용해서 가볍게 모근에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신다든지 이런 식으로 단 하루에 삼십 초면 됩니다, 여러분. 삼십 초를 이용해서 헤어 관리가 가능하고요. 모근이 보통 자라는데, 자라나는데 삼 개월 정도 걸려요, 여러분. 그래서 구매해가지고 사용했는데 모발이 생각보다 좋지 않은데요 하시는 거는 그렇게, 그게 아니라 좀 꾸준히 사용해주시면 정말 효과적인 모발 상태를 만나보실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나서 이제 두피 scaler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요거를 머리에 가볍게 삼십 초 톡톡 톡톡 이렇게 뿌려주시고 가볍게 이렇게 마사지 해주듯이 바르시면 돼요. 사용하기는 정말 간편하거든요. 미용실에 가시면 되게 관리하는 시간도 오래 걸려, 그리고 값도 비싸, 이제 스트레스 되게 많이 받으시잖아요. 근데 이제 전혀 그러실 필요 없고 집에서 그냥 가볍게 딱 하루 삼십 초만 시간을 내주신다면 이 제품들로 이제 간편하게 헤어 관리 가능하시거든요. 네, 오늘 소개시켜드린 제품은 EVERYTOKTOK 헤어토닉과 그리고 EVERYTOKTOK scaler 요거 두 개가, 두 가지 상품 준비를 했고요. 저희 소상공인 많이 사랑해주시고, 네, 이상 미스코리아 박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